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세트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 어떤 식으로 갈 거냐, 그건 일단 증강 한번 봐볼게요. 여기서 나오나 영웅? 영웅! 영웅! 가자. 삼거결 거결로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돌려. 왔다. 어설프게 하지 않고 확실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판은 삼 거결로 가고 난동보다는 춤꾼을 많이 넣어주겠습니다. 난동을 이까지만 볼까? 뭔가 좀 생각이 많아지네요. 일단 이제 한번 보고, 그리고 이거는 태블망보다 우르곳 레드가 효율이 되게 좋아가지고 우르곳한테 레드를 주겠습니다. 아니 직수도 되게 좋아. 헐. 일단 볼은 안 맞고 한 번을 먹으면 삼성작은 쉬운데 후반에 힘이 많이 빠질 거기 때문에 일 번 이거결 만들고, 그래도 이게 인재를 먹은 게 좀 큰 이유가 여기 보시면 벌써부터 이거 쌓을 수가 있어요. 그게 유일한 장점? 그리고 지금 잭스가 일 다 해주고. 그렇지. 아니 진짜 좋아. 제가 요즘 요네제드 리븐 이런 거 할 때 잭스를 빌드업으로 가져가는데 알게 모르게 되게 좋긴 해요. 그리고 여기서 헤드를 바꾸는 건 좀 그렇고 up만 할까요? up하고 우르곳 하나? 이게 어차피 인재물색을 가지고 있는 거라 굳이 엄청 필요하거나 하진 않아요. 여기까지만 돌리자. 그리고 잠깐 이렇게 사용해주고, 이게 사미라를 굳이 잡아야 될까요? 뭔가 그냥 사난동 보고 완전 세트한테 몰빵해주고 싶은데 욕심인가? 그냥 사춤꾼에 사난동이 무난해가지고 베이드 일단 잠깐 이렇게 쓰고 아예 버리자. 그리고 오늘 약간 hotfix로 이디엠이 좋아지긴 했어요. 잭스한테 템 이렇게 안 넣고 그냥 삼거결 넣고 갈걸. 그랬으면 더 좋았겠다. 다 이디엠에 춤꾼으로 가고 춤꾼 버프에 이디엠 버프라 잭스킬이 갈만하거든요. 진짜 그럴걸 그랬다. 마침 춤꾼에 이디엠 둘 다 가지는 다재다능판이라 그랬으면 좋았겠다. 뭐 잘 나오기도 하고. 근데 이미 좀 늦어가지고 그냥 세트하자. 근데 진짜 잘 나오긴 했는데 이디엠들도 다 나오고. 오, 아니 치명타가 왜 터졌지?
이게 있어가지고 터졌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레드가 있기 때문에 별로 별로 일 번 먹자. 이런 피읍 해결됐고 지금 돌려서 바꿔준다? 아니요. 이거는 지금 안 바꾸고 여기가 삼 코를 더 빼고 여기도 좀 많이 빼주고 그 다음 돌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지금 이 상태로도 그렇게 안 좋은 건 아니어가지고 아닌가? 확실히 럭스는 이디엠 갈 때 그냥 복원 하나 넣어주는 게 가장 좋긴 해요. 그럼 다른 애 누구를 가져가도 치명타가 터져가지고. 그리고 졌으니까 바꾸겠습니다. 바꾸자. 뭐 근데 이거는 굳이 헤드를 받을 필요는 없거든요? 세트로? 얘로 받아도 되는 건데 난 받고 싶은데? 올라프 잠깐 쓰고 바이 잠깐 해. 저거는 그 뽀삐한테 넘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쓰지 말자, 삼이라. 아예 올인 한번 해보자. 그래도 썼어야 됐나? 이게 이것저것 생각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인재라서 쓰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세트 나와줘. 나오면 삼성인데 바로? 안 나와? 이래도? 이래도? 올삼은 안 되고요. 얘는 갈아줘야 됩니다. 잉? 일단 버려. 이제 나와줘. 장난 끝. 안돼. 아, 이거 하트를 가져왔는데? 그냥 가자. 도전. 어, 맛은 좀 봐보죠. 예, 검까지만 빼놓고. 그리고 춤꾼의 하트를 가져왔기 때문에 하트 없다 생각하자. <laughs> 오케이. 일단 세트 나쁘지 않고 이 정도면 좀 잘했죠. 그리고 사난동이 들어있어야겠네. 이게 사난동이 없으면 세트 캐리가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라위 넣어주고 여기에 무대 하나? 무대부터 만들자. 다 돌려.
이게 다 안 나와? 아 근데 이거 다 팔린 거 아니야 진짜로? 잉? 다 팔렸나봐요. 어? 올라프 팔아. 나중에 더 좋은 난동을 구하고 일단 좀 해볼래? 자, 일단 거결 풀 스택 들어갔어요. 이제 여기서 버티면서 다 잡아주는 건데 굳이 혼자 안 놔도 되겠다. 앞으로 좀 보낼게요. 배치를 약간 이런 느낌? 얘네가 한쪽을 뚫어주고 넌 왜 올라가 있니? 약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는 세트를 위해서 이온이나 static 만드는 건 좀 그렇고 걔는 그냥 없다고 생각할게요. 뭐 어차피 물리딜도 어느 정도 강한 친구여가지고 없어도 돼요. 그리고 피바 하나 준다? 그냥 이악 물고 버텨보자. 아리 어, 먹어줄까? <laughs> 아, 살짝 고민했는데 그래도 안 돼요. 와, 그리고 확실히 아리는 강하다. 요즘 대세긴 해요. 아리아칼리. 이자 팔았다. 이건 무대 먹는 게 가장 좋아요. 좋다. 그래도 다행인 건 여기가 다른 사람 다 이겨가지고 뭐 상황이 엄청 나쁘거나 하진 않아요. 이렇게 가고 나와줘! 이제 나올 때가 되긴 했어요. 어? 그러지 마. 나왔다. 그리고 업하고 사난동 이후에 우르고 삼성 찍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리븐? 리븐은 쉽지 않나 그래도? 그렇지, 세트 강하고. 이것이 세트다. 깔끔해요. 삼성되니까 다르다. 지금 피통도 엄청 크고 그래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어? 아 근데 이거는 못 버틸 것 같은데? 어 버틴다 버틴다. 오 아니 진짜 괜찮아요. 피흡 짱짱하고. 그러니까 약간 증강 선택에 따라 많이 갈리는 느낌? 근데 이건 붙어있으면 안 되겠다. 일단 검 하나 빼둘게요. 주검? 이거는 정손 뽑기? 하고 방템 만들자. 방템. 여기서 사난동이 들어가면 오천구백? 이번에 여기 맞으면서 갈게요. 맞으면서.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플 것 같아가지고. 아프네. <laughs> 아니 뭐야, 생각보다 아픈데? 오케이, 그래도 잘 버텼고. 나이스, 좋아요. 결국은 뽀삐 우르곳이 함께하기 때문에 버텨주기만 하면 얘네가 잡아주는 거죠. 오케이, 보여줘 우르곳. 우르곳 삼성 되면 일 등이다. 대신에 이거는 좋은데 이거 견제해야 돼요. 얘랑 얘, 얘네 두 개가 없고 반대로 딜러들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 딜러는 예를 들면 뭐 카서스 삼이라 이렇게 가져가도 되고, 뭔가 약간 원거리에서 같이 때려줄 만한 친구들? 그런 친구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 거결 좀 쌓여야 되는데? 쌓였다. 깔끔하고. 그리고 사미라 카서스를 쓴다고 가정하면 춤꾼을 한 명 요릭으로 바꾸고 쓰레쉬 들어가면 되겠다. 얘네 두 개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수은 넣어줘. 한 번 이기는 게 또 중요해가지고. 오히려 수은을 넘겨줘 버렸네. 미스 미스. 어? 아니 세트를 앞에 혼자 놔야겠다. 아니 내가 트롤해서 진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올라프를 찾아.
조심하시죠.
올라프. 올라프? 원래는 얘를 내리고 얘 올리고 그 다음에 올라프로 바꾸면 펜타까지 보는데 이디엠이 낫겠지 그래도? 좀 전에 졌으니까 일보 후퇴하고 얘 이렇게 가. 아, 일 등 어려울 것 같다. 어, 근데 진짜 먼저 던져야겠다. 다른 애들이 맞아주는 그 역할이 일도 없어요. 깨달았으니까 한 번만 살려줘요. 다음부터 그렇게 할게요. 그래, 이게 맞다. 배치가 되게 중요하구나. 이거는 거결을 생각해서라도 약간 이렇게 내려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닌가? 뚫을 수 있지? <laughs> 아, 잠깐만. 아, 엄청 불안한데? 뭐야, 이걸 다가오신다고? 어차피 세트는 주는 선물인데? 이러면 좋죠? 좋아. 앞에서 계속 펀치 날리며 버텨주고 뚫루님이 좀 약하긴 해요. 될까? 그렇지, 한 번 더 썼다. 되긴 됐는데 여기도 이겼고. 이게 정답인가? 이거 하나 먹어볼까? 자, 이러면 제가 이번에는 마저까지 깎아주긴 했거든요? 모르나 이러면? 그리고 잭스 스킬로 이 뭐야, 자크가 앞으로 좀 가줘야 되는데 빨리 앞으로 가줘. 그렇지, 한 번 더 썼고. 안되나 이 정도면? 아, 삼 템 들어가서 어렵다? 까비 까비. 약간 아쉬웠는데? 세트한테 몰아주는 건 좀 욕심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사춤꾼 사난동이 좋다.